안 켜지고.
이태균 형사뿐만 아니라 그 자리에 있었던 네 명 모두가 그 사실을 알고 있었어요.
그럼 경찰청에 동조자가 더 있다.
그 넷 중에 동조자가 있어요. 죽기 전에 얘기해.
가지.
내가 조현민이라면 널 죽였어. 이미 공개된 히든카드는 더 이상 이용 가치가 없거든. 마음 바뀌면 얘기해. 죽기 전에.
저 부탁 있어요.
무슨 일이십니까?
사이버 안전국 김우영 경위를 불러주세요. 꼭 할 말 있어요.
강흥진 박사.
유력한 용의자 박경의 주민등록증 사진 윤곽선과 백 퍼센트 일치했습니다.
로드마스터 보면
한 형사님 전화를 직접 받은 이태균.
뭐 하세요 아까부터?
동영상 분석 요원 이혜란.
어! 어! 괜찮아요?
그리고 변상우. 그 넷 중에 한 명이 스파이예요.
세강증권은 세이프텍 직원인 염재희에 대해 전혀 관여하지 않을 예정이라는 거죠.
이건 무슨 속셈일까? 염재희가 입을 열면 당신은 끝인데 아무 상관 안 하겠다?
난 아무것도 숨기는 게 없으니까.
염재희, 염재희가 위험해요.
맞아요. 염재희는 버려야 할 카드가 아닙니다. 죽여야 할 카드예요.
아이씨.